중국에 살면서 땅이 넓은 것이 얼마나 부러운지 참 여러 번 경험을 했습니다. 한 번은 이제 기차를 타고, 기차를 탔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10시간 이상은 갑니다. 근데 이제 몇 시간을 달리는데도 해바라기가 계속 있는 거예요. 해바라기 밭이요. 너무너무 이쁘죠. 끝없는 해바라기 밭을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까이 가서 그 해바라기를 보면 모양새가 다 다릅니다. 이제 곧 이제 가을인데, 가을 그러면 생각나는 것이 코스모스 아닙니까? 코스모스 역시 가서 보면 다 달라요. 근데 멀리서 보면 너무너무 예쁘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다 생김새가 달라요. 키가 큰 사람, 키가 작은 사람, 피부가 흰 사람, 검은 사람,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한 사람 한 사람은 어떤 모양을 하고 있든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이요 걸작품인 줄 믿습니다. 지금 이 땅에 살아있는 사람 수만 80억이 넘는데 여러분하고 똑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소중하다는 말씀입니다. 이걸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너는 왜 그렇게 눈이 작아? 눈 좀 떠. 너는 밥 먹고 뭐 했어? 키도 안 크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신체요, 하나님께 주신 생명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쁘니, 잘못 생겼니, 뜯어 고치라니 그런 말을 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모습이 가장 예쁘고 가장 멋있다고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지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면 그건 더욱더 나쁜 짓이에요. 제가 자랐던 고향의 지체 장애인, 나보다 나이가 한 살 많은 형이 있었는데 그때는 왜 그랬는지 지체 장애인들을 보면 그렇게 놀리고 그랬어요. 결국 뒤에 저희 어머니로부터 들은 소식은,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고향을 떠났으니까 그 집이 워낙 부자였기 때문에 며느리를 들였는데 결혼하고 얼마 후에 그 집 마당에 우물이 있었는데 그 지체장애를 가진 나보다 한 살 많은 형이 우물 속으로 이렇게 죽음을 스스로 선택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옛날에 그 지체장애인들을 바라보면서 조롱하고 멸시하고, 그 당시에는 취업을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힘들었을까. 오늘 본문에도 장애인이 등장합니다. 시각 장애인이에요. 태어나면서부터 시각 장애인입니다.
지금 만약에 누군가가 목사님, 저 사람이 장애가 된 것이 부모의 죄입니까? 그 사람의 죄입니까? 이렇게 질문했다가는 난리가 나죠. 무슨 소리를 하냐고, 어디 이상한 소리를 하냐고, 다 그 질문하는 사람을 우리는 욕하고 비판하고 다시는 그 소리 하지 말라고 우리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요, 구약 성경의 핵심이 의인은 잘 되고 잘 된다, 자녀들이 다 복받는다, 이렇게 돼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각종 질병이 생길 것이다, 재앙을 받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서 장애인으로 태어나면 주변 사람들이 다 그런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는 거예요. 저 사람 죄가 있겠지, 부모님 죄가 있겠지, 이런 식으로 다 쳐다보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시각장애인을 만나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잘못된 그 전통, 잘못된 습관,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를 해서 그들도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여쭙습니다. 선생님, 랍비라고 하는 건 선생님이란 뜻이니까, 선생님, 저 사람 보세요. 장애인 있잖아요. 시각장애인이잖아요. 나면서부터 시각장애인인데 저 사람 부모 때문에 그래요? 아니면 저 사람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 장애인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사람은 이미 장성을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장성을 해서 사람 많이 다니는 길거리에서 구걸을 하며 사는 사람인데, 한 무리가 지나가다가 자기를 놓고 저 사람 죄 때문이냐 부모 죄 때문이냐 수군수군 대면 그 시각 장애인의 가슴이 얼마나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런 수군대는 거, 그 이상한 눈소리들, 그 때문에 제 고향 한 살 많은 형님이 자살하지 않았겠어요? 참 힘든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절대 이런 질문들, 이런 생각들을 하면 안 돼요. 저 사람 왜 저렇게 키가 작지? 저 사람 저 눈 좀 봐, 뜬 거야, 감은 거야. 저 사람 눈썹은 왜 저래?
여러분, 이런 더군다나 감히 그 사람 앞에 가서 당신은 왜 그렇게 생겼냐고, 뭐 했냐고 이런 말 절대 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고합니다. 할렐루야. 그 말을 듣는 사람은요, 죽을 만큼 힘들다고요. 얼마나 힘들겠냔 말이에요. 제일 힘든 게 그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해서 하는 말인데 내가 아니면 누가 말을 하겠어? 이렇게 말하면서 말하는 사람이 제일 힘들게 하는 사람이에요. 정말 사랑한다면 옆에서 격려하고 칭찬하고 위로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예수님 보십시오. 전부 다 누구 죄 때문에 저렇게 태어났을까? 다 이 생각을 하는데 우리 예수님은요, 뭐라고 하시느냐? 누구 죄 때문이다, 이런 시선 자체를 갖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내고자 합니다. 시선 자체가, 생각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죠. 모든 사람들이 누구 때문에 저래요? 누구 때문에 저런 저주를 받았어요? 그러는데 예수님은 저주가 아니라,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드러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시각장애인은 더군다나 태어나면서부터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나면 지금도요, 수술해서 회복하기가 어렵다고 해요. 하물며 옛날에 어떻게 치유가 되겠어요? 어떻게 고침을 받겠어요? 누가 보더라도 나을 수 없는 거예요. 사람은 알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 눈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면서부터 아픈 사람이 치유가 되면 모든 사람이 인정을 하는 것이죠. 저 누구 때문이다? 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구나. <clears throat> 신이 하신 거구나. 사람이 할 수 없는데 저거는 사람이 할 수 없지. 내가 평생 봤는데 저 사람은 그래서. 근데 놀라운 일이 있었구만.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드러내시고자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빛 대신 예수님께서 가장 깜깜하게 사시는, 어둡게 사시는 그 시각장애인의 눈을 밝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clears throat> 나면서부터 가진 기도 제목들이 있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 가정에 도무지 떠나가지 않을 듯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남들이 볼 때 저 집은 무슨 저주를 받았나, 왜 저래? 그런 시선을 받을 수 있는 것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닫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일을 하시기 위하여 여러분 개인에게나 여러분 가정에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해석할 수가 없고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온전하게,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없지만, 방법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 그 문제를 통하여, 그 기도 제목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닫는 여러분이 다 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는 6절에 보시면 참 놀라운, 어떻게 예수님이 이런 걸 하시나 라고 할 정도의 행동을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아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clears throat> 제가 어릴 때 뛰어다니다가 넘어져서 무릎에 피가 나면 침을 틱틱틱 붙어가지고 땅에 칙 이렇게 해서 흙으로 막 문질렀던 기억이 나요. 뭐 저만 그랬던 게 아니라 아마 여러분들도 그랬을 겁니다. 막 다 붙이고 목에 물리면 침 탁 해가지고 목에 물린 데를 바르고, 뭐 옛날에는 뭐 약들이 없었으니까, 빨간 약도 없었으니까 그렇게 했죠. 그래도 그걸 툭툭 털고 또 막 뛰어다니고 그래 다 나고 이렇게 했는데, 그건 뭐 우리들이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겠는데, 근데 예수님께서는 말씀만 하시면 치유도 하시는 분이시고, 그냥 손만 대도 낫는 분이시고, 그냥 마음만 먹어도 낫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방식이 좀 그렇지 않습니까? 땅에 침을 뱉아 진흙을 익혀 그의 눈에 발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치유하시는 방식을 보면 다 다릅니다.
다른 이유가 있어요. 똑같이 하게 되면 사람들은 또 오해를 하는 거거든요. 무엇을 오해하느냐? 그 방식이 병을 낫는 것이다, 이렇게 또 오해를 해요. 근데 분명한 것은 도구가 아니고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낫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한 가지만 딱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전부 다 위험한 거예요. 그건 전부 다 이단될 가능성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식으로, 예수님께 참으로 다양한 방식을 이용하신 이유가 그것입니다. 그 방법이 문제가 아니라 치료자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시다, 성령님이시다, 그걸 가르쳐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하는 말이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그랬어요. 씻으면 낫는다, 그 말씀도 안 했어요. 실로암 가서 씻으라 그랬거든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사람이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돌아왔다는 사실인데, 한 가지 질문이 생기죠. 실로암 가서 씻으면 나을 거야, 그 말도 안 했잖아요. 그냥 실로암 가서 씻어, 그뿐이에요. 당신 눈이 안 보이니까 내 제자가 안 내줄 거야, 이것도 아니고 그냥 가서 씻어, 그게 전부 다입니다. 근데 질문이 뭐냐? 어째서 이 시각장애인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을까? 어떻게 해서 실로암에 갔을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기억나는 것이 누가복음 7장에 나오는 한 여인입니다. 그 여인은 동네에서 유명합니다. 더럽다고, 죄 많은 여자라고. 쉽게 생각하면 그냥 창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온 동네가 아는 더러운 여자. 근데 이 창녀가 말이에요, 바리새인 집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바리새인 집에 갑니다. 그러면요, 뻔한 게 뭐냐? 바리새인이 이 창녀를 보면 욕할 거예요. 조롱할 거예요. 멸시할 거예요. 쫓아낼 거예요. 근데 말이죠, 이 여인이 예수님이 바리새인의 집에 있다는 소문을 듣고도 그 예수님께 갑니다. 그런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붓습니다. 심지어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그 눈물을 예수님의 발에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으로 그 눈물을 닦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여인은 예수님께 칭찬받은 적도 없어요. 병 나은 것도 없어요. 예수님께 이 여인에게 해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여인이 들어가면 조롱받고 멸시받고 쫓겨날 수 있는 그 바리새인 집에 가서 뭐가 고맙다고 예수님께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라면 내가 멸시받아도 좋아요, 당신이라면 쫓겨나도 좋아요, 그렇지만 당신에게 내가 이렇게 감사를 표하고 싶었어요. 이 마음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이 마음이나 이 시각장애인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실로암에 가는 거나 좀 비슷하다라고 보는데, 그건 뭐냐? 바로 예수님의 자세예요. 그러니까 창녀와 같은 여인이 그 직업을 갖게 되면서 늘 받은 스트레스가 뭐겠습니까? 보는 사람마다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는 것이죠. 수군대는 거죠. 욕하는 거죠. 더럽다 그러잖아요. 심지어 남자들은 와서 같이 즐겨놓고는 <clears throat> 돌아가서는 욕하고 모르는 척하고 마치 짐승 보는 것처럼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소문을 들어보니까 자기와 같은 사람을 미워하지도 않고 멸시하지도 않고 조롱하지도 않고 심지어 자기와 같은 사람들과 함께 지내고 같이 밥을 먹고 심지어 같이 그 세리와 같은, 세리와 창녀는 동격이에요, 이스라엘 사회에서. 근데 그 세리를 당신의 제자로 삼으시고, 그래서 사람들이 시비 걸기를, 바리새인이 시비 걸기를, 어째서 당신은 하늘에서 왔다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거룩한 사람이라고 하면서 저 더러운 것들과 함께 지내, 이렇게 했을 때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그래요, 저 사람들 죄인들 맞아요. 그래서 내가 저 사람들과 함께 하는 거예요. 내놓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저 사람들 죄인들 맞죠? 그러니까 내가 온 거예요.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왜 필요하겠어요? 아픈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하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 맞아요, 죄인이에요. 그래서 내가 온 거예요. 내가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왔어요. 내가 그들의 죄를 다 감당하기 위해서 왔어요. 예수님께 내놓게 말씀하시고, 다른 사람들이 조롱하고 멸시하는 것에 전혀 무시해버리고, 남들이 무시하는 사람들과 같이 드시고 같이 마시고 심지어 그들과 함께 어울렸던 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이 창녀와 같은 여인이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어요? 세상에 그런 사람이 있다니.
우리를 사람으로 보는 사람이 있다니, 우리와 함께 우리를 친구처럼 여기는 분이 계시다니, 그런 분이라고 한다면 내가 가서 고맙다고 해야 되지 않을까? 아마 이런 마음 아니었겠어요? 이 시각장애인도 마찬가지죠. 지금 시각장애인이 조금 전에 한 번도 누리지 못한 감동을 받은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더럽다, 저주받은 것, 천벌받은 것, 아버지 죄를 지었든지 할아버지가 죄가 있든지 할머니 죄가 있든지 저놈이 나쁜 짓을 했겠지, 다 그렇게 보는데 선생님이라는 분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내고자 합니다 라고 했으니 아마 제가 시각장애인이었다면 울었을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 취급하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여겨주시고 그 따뜻하게 말씀을 주시고 안 보이지만 그 사랑이 보였을 거예요. 시각장애인 제가 국민학생 때 경험했는데요. 그 외삼촌이 그 시각장애인 집에 사셨는데 제가 처음으로 그 집 놀러 갔거든요. 시각장애인이 나보고 그러는 거예요. 아따, 그놈 키 크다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우와, 그때 깜짝 놀랐잖아요. 그때 제가 처음 시각장애인을 뵀거든요. 그게 굉장히 민감하시죠. 그러니 예수님의 어투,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얼마나 감격했겠어요. 얼마나 감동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태인도에 가서 식당에 가서 밥을 먹더라도 칭찬을 해야 돼요. 좋은 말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부하는 거하고 틀려. 정말로 진심으로, 야, 콩나물이 잘 익어서 맛있어요. 어쩌면 미역국이 이렇게 간이 맞아요. 아, 주인님 최고예요. 그게 아부가 아니고 칭찬할 수 있는 걸 찾아서 진심으로 칭찬해주고. 다 외로운 세상이에요. 얼마나 외로우면 집집마다 강아지, 집집마다 고양이 갖다 같이 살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한 분 한 분 이렇게 따뜻한 말씀을 해주셔서 그분들이 한 번도 듣지 못한 말들을 여러분들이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말씀을 들은 그 이웃들이 너무 감동이 되어서, 뭐 예수를 알겠어요? 교회를 알겠어요? 근데 너무 고마우니까 당신이 뭐 태인교회 한번 오라고 하니까 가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지 않습니까? 근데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은 이 실로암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유명한 못이에요. 심지어 헤롯 대왕이 그 실로암 못가에다가 목욕하는 집도 크게 지어줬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주변에 사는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이 없고요. 초막절, 장막절 똑같은 절기예요. 초막절 때는 매일 아침마다 제사장들이 그 가서 물을 떠와서 제사들을 갖다 붓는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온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아는, 늘 가서 마실 물을 떠오는 곳이니까 이 시각장애인이 이미 장성한 사람이니까 늘 길에서 구걸하는 사람이 다 알지 않겠어요? 이 시각장애인이 그 비탈진 길을, 지금도 가면 비탈진 길이에요, 그 실로암 못이. 근데 비틀비틀 그 어설픈 모습으로 내려가는 걸 다 봤지 않아요? 근데 말이죠, 거기서 이 사람이 다 씻을 눈이 떠졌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평생을 깜깜하게 살았는데 내가 실로암 못에 와서 딱 씻었는데 눈이 떠졌다 이럴 것 같으면 떠졌네 이러고 그만둘 거예요. 난리가, 우와 보인다. 얼마나 감격하고 얼마나 춤을 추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뭘 보겠어요? 이 사람을 보겠죠. 야, 저 사람 눈 떴네. 야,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아, 비슷한 사람이겠지. 성경이 그 말씀이잖아요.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자기 눈앞에 있으니까, 아이, 그래서 그럴 리가 없어. 어떻게 그 사람이 눈을 뜬단 말이야. 불가능해. 아니야, 봐, 똑같잖아. 이렇게 했다는 거잖아요. 먼 길을 또 다시 돌아오는 그 발걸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보고, 야, 저 사람이 눈을 떴네. 하나님께서 하신 것 아니면 누가 하셨겠어? 그러면서 예수님을 다시 보지 않겠어요? 시각장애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겠느냐, 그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각장애인이 말도 안 되는 예수님의 그 행동을 봤잖아요. 침을 바짝 흙에 헐 묻히고 닦아주지도 않고 가서 실로암 가서 씻으라고 그러고, 난 낫는다도 말씀 안 했지만 나에게 고마운 말씀을 하신 분이니까 내가 한번 가봐야지, 가봐야지. 갔는데 눈이 치유되었듯이 우리는 시각장애인하고 근본적으로 달라요. 이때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무도 몰랐어요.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야 예수님을 진실로 알았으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을 분명히 몰랐던 이 시각장애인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실로암 가서 씻었을 때 치유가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실로암 가서 씻으라 라고 했을 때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을 믿고 2000년 동안 하나님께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믿는 사람인데 어째서 우리가 이 시각장애인보다 못하는 삶을 살아서야 되겠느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러면 실로암 못으로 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는 길이 눈이 안 보니까 뒤뚱뒤뚱 그러겠죠. 이상하겠죠. 주변에서 조롱할 거예요. 아이고, 저거 꼬라지 봐라. 여러분, 친척이 그럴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좋아지는 거 있어? 기도한다고 뭐가 바뀌어? 막 주변 수근수근 그럴 거예요. 그래도 주의 말씀 붙들고 주님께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각자의 실로암 못이 어떤 것인지 모르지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에 아멘 아멘 그리고 순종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의 숱한 주의 종들 보면 아름답지 못하게 탄탄하게 가지 못했지만 쩔뚝쩔뚝거리고 넘어지기도 하고 온갖 모습이 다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했던 주의 종들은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실로암 가서 씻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 새벽기도 다 나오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후에 성품교육, 전도자 교육 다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들이 다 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큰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